마태복음 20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친구요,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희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마태복음 20장 13절로 16절까지의 본문 말씀의 제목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이유 무엇일까? 캐셔마크를 붙입니다. 오늘 마태복음의 20장의 1절로부터 보게 되면 첫 번에 들어왔던 사람이 나중에 들어온 사람보다 믿음이 떨어지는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로 보면 천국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화를 들은 거지만 20장 1절을 보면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어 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라고 말합니다. 자, 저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포도원에 들여보냅니다. 이른 아침에 나가서 자, 오늘 너는 일하면 하루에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라고 약속을 해요. 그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들의 하루의 품삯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루에 품삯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3시에 보니까 또 사람들이 있어요. 나가서 보니까 장터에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4절에 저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저희가 갔더라. 천국에 대한 비유를 하며 그 천국에 노동자들을 불러서 포도원에다 집어넣으면서 하루에 한 데나리온씩 줄 테니 가서 일해라. 그래서 품꾼과 같은 그런 예화를 오늘 마태는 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천국에 대한 예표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먼저 마음에 새기셔야 되겠죠. 자, 오늘 주인이 이른 아침 나가면서 야, 너도 오늘 일해. 하루 일하면 한 데나리온이다. 또 나가보니까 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3시에 9시에 보니까 너 왜 놀고 있니? 일할 게 없으니까 또 불러들여요.
6시에도 불러들이고 9시에도 나가서 그와 같이 했다라고 5절은 기록합니다. 근데 6절에 제11시에도 또 나가보니까 섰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가로되 너희는 어째 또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섰느냐. 지금으로 말하자면 저녁이 다 됐어요. 왜 놀고 서 있느냐. 우리를 품꾼으로 쓰느니까 없습니다. 가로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라고 하면서 7절로 포도원에 들어가게 됐어요. 이제 날이 저물었죠. 8절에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제 이릅니다. 자, 품꾼들을 불러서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라고 하면서 9절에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10절에 보니까 먼저 온 자들이 더 받을 줄 알았더니 저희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가로되. 생명수교회 나중 들어온 사람이 10년 전 들어온 사람보다 믿음이 훨씬 좋고 은사와 능력이 훨씬 많이 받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 라는 것을 오늘 깨닫길 원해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이유. 첫째, 주인을 원망하기 때문이다. 아니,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 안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종일토록 수고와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이 하였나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 세상에서도 노동자들은 5시쯤 돼서 나갑니다. 품꾼을 써주기를 기다립니다. 인력 사무실 가면 기다리고 있다가 야, 건강하게 일 잘하게 생겼다, 그런 사람이 먼저 팔려나갑니다. 그리고 일 하나도 못하게 생겼다 그러면 앉아있다가 공치고 들어옵니다. 이걸 우리가 영적으로 말할 때에 이른 아침부터 시작하여 저녁 5시 이르기까지 계속적으로 너도 들어가라 너도 들어가라 약속한 사람이 주인입니다. 근데 오늘 원망합니다. 아니, 우리 일찌감치 와서 낮에 태양빛에서 햇빛을 다 맞아가면서 땀을 뻘뻘 흘렸는데도 우리도 한 데나리온. 근데 좀 늦게 들어와고 딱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도 한 데나리온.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원망을 해요. 자, 이렇게 먼저 된 자가 나중된 이유는 원망이 많기 때문이에요. 믿습니까? 주인을 원망하기 때문에 결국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더라. 자, 사랑하는 생명수교회 주의종과 성도 여러분들을 잘 보면서 먼저 된 자는 왜 나중되어 가느냐? 생각이 많이 깊고 내가 많은 신앙생활을 했다고 믿으며 직분을 가졌다고 믿고 내가 너보다 잘한다고 믿으면서 특별히 생명수교는 은사능력을 많이 받다 보니까 전부가 영안이 떠졌죠. 귀가 열어졌죠. 생각이 열어졌죠. 그리고 점차적으로 자기의 모습을 들여다보면 회개할 텐데 자기의 모습을 들여다보지 않아요. 첫사랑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는 어린아이 같았었어요. 사람들 보는 것도 다 어린아이 같아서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오래됐는데 믿음도 좋겠지? 말씀도 많이 알겠지? 당회장 목사님 볼 때도 그냥 하나님처럼 천사처럼 보았다라는 갈라디아서 4장 말씀에 사도 바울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말한 것처럼 처음에는 하나님처럼 천사처럼 보더니 은사 능력이 임하고 나니까 자기도 크고 나니까 아무렇게나 여기지 않더라. 세상에는 이 어린아이가 응애거리고 우리 엄마가 최고 우리 아빠가 최고 없으면 죽을 것 같은 그 자녀들이 나이가 점점 먹어가니까 부모의 손을 떠나서 부모의 곁을 떠나서 처음에는 부모하고 지낸 시간이 많더니 나이가 먹어가면서 부모하고 지내는 시간은 적어집니다. 점차적으로 세상과 타협하고 친구와 타협하고 돈을 벌어야 되니까 회사와 타협하고 엄마하고 앉아있고 아빠하고 앉아있는 시간 아침밥 먹는 시간 뭐라고 지적하고 어찌 늦게 오냐 왜 이렇게 돈을 함부로 쓰냐 나도 내 앞길 내가 다 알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중에 시집장가 갈 땐 다 알아서 못하더라고. 다 알아요 그러면서 다 부모가 신경 쓰고 마지막까지 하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도 부모는 한결같이 사랑해 같은데 그 자녀들은 부모를 위하는 마음은 한결같지 않습니다. 첫 번에 제일 좋은 게 우리 부모에게 갔던 게 점차적으로 남자에게 여자에게 그리고 자녀에게 달려가지 부모에게 달려오는 거 없어요. 자, 세상 이치와 영적 이치는 너무 같습니다. 믿습니까? 첫 번에 초신자 시절에는요, 아이고 우리 하나님 우리 목사님밖에 몰라요. 먹는 거 있어도 집에서 걸려가지고 입에 있는 것까지 빼갖고 막 달려와서 목사님 가지세요 그래요. 그 나이가 먹어가면 나 아니래도 다른 사람도 많은데 라고 하면서 점차로 저주하고 여러분의 가슴을 손을 얹고 생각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그냥 미치도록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금식기도 참여하고 영성훈에 참석하고 그렇게 참석해든 나이 먹어서 감툴 썼다고 전도사, 준목, 목사 정도 되면 그냥 가물에 콩나듯이 한 번씩 나오잖아. 그러니까 어찌 먼저 된 자가 나중 되는 일이 없겠습니까? 많이 있죠? 나중 된 자가 너무 믿음 생활을 이쁘게 하니까 야, 너 그만 덩어리 가져라. 근데 15년 된 사람이 너도 그만 덩어리 가져라. 난 좀 더 많이 줘야 되지 않아요? 나는 15년 전부터 충성했는데. 이런 사례하고 똑같아. 아십니까? 심통들을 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나중 들어온 사람도 야, 예수님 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가고 영생 간다 그랬고, 일찍 들어온 사람도 구원받고 천국 가고 영생 간다 그랬지. 아니 너한테는 10개 줄게 그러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아십니까?
그러니까 오늘 주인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내 돈 갖고 내 뜻대로 하는데 너 왜 난리니? 15절에 그러지. 난 너한테 한 데나리온밖에 약속 안 했는데, 아니 누구나 다 구원받는다 그러는데, 아유 저 늦게 들어온 저 인간이 구원받을 거면 나는 괜히 일찍 들어왔어. 나중 들어올걸. 이렇게 얘기하는 거 똑같아요. 그건 성경을 몰라서 그러는 거야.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뭐라 그랬어요? 네가 나를 택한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했노라 그랬잖아요. 아, 늦게 들어온 사람도 저렇게 각국 나라가 뺄뺄뺄 나가고 일찍 들어온 사람은 하나도 나가지 않고 그럴 바에 차라리 늦게 와서 앉아있을 걸, 이렇게 생각하는 여러분이 계시더라면 회개하세요. 먼저 된 자 나중되는 거 아주 쉽지 않게 됩니다. 믿습니까? 나는 왜 먼저 되었는데 나중될까? 원망이 많아서 그래. 예배드리고 앉았을 적마다, 목에 집회 은사 받을 적마다, 에휴, 저 나중 들어온 사람은 매일 불러주는데 나는 매일 안 불러줬기 때문에 저렇게 안 나오는 거야. 이렇게 원망을 합니다. 첫 번에 불러줬을 때 잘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불러준 적도 분명히 많거든요. 그러면 그때 불러줬을 때 세상을 그만큼 버리고 업이 됐더라면 계속 불러줄 텐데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계속 봐도 믿음은 저조해. 다섯 번 보고 여섯 번 봐도 믿음은 저조해. 한 번 터치하고 두 번 터치하면 좀 나아진 게 있어야 되는데 나아진 게 없어. 10년 동안 그런 동안에 10번 이상씩들은 다 앞에 섰어. 아십니까? 그러면 자기들이 변하지 않아 놓고, 아니 저 나중으로 쟤 엊그저께 들어왔잖아. 엊그저께 들어온 사람, 아니 어떻게 저렇게 각국 나라가 막 나가면서 도대체 저 사람만 계속 불러대는 거야? 세상을 버려라, 등져라. 그런 말씀에 순종을 잘했거든요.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기를 통해서 뭐라 그랬어요? 반드시 구원하리라. 모세 선지자 세우고 10가지 재앙을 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시켰어요. 그리고 약속하기를 가나안 땅을 밟게 되리라. 출애굽기 14장에 구원의 역사가 이루고 구원을 받자마자 원망했어요, 안 했어요? 아니 좋은 거 준대더니 쓴 물을 주네, 쓴 물을. 이래가면서 출애굽기 15장에 막 원망합니다. 또 원망하니까 단물을 주셨어요. 배가 고프다가 또 원망해요. 출애굽기 16장에 메추라기를 또 주셨어요. 목이 마르다고 또 불평불만해. 출애굽기 17장에 물이 또 바위에서 터져 나왔어요. 또 물을 먹였어요. 계속 불평불만 또 합니다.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는 역사가 또 일어나요. 아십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가나안 땅, 지금의 이집트에서 이스라엘로 가는 데는 보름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낙타를 타고 걸어다녀도 그런 거리를 장장 40년을 걸었는데 하나님은 절대 변함이 없으십니다. 백성들이 변한 거예요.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으면 보름 동안 고생하는 게 싫어서 40년을 연단 겪은 겁니다. 사랑하는 생명수교회 주의 증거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슴속에 손을 얹고 첫 번 딱 만났을 때 이정하고 약속했던 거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한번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김병희 효자 없다, 너무 길다 라고 생각은 하시지 않습니까?
약속을 얼마나 지켰는가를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나중 들어온 자들이 더 지키고 있더라 그 말이죠. 있습니까? 일찌감치 와서 세상을 버려라. 병든 몸을 가지고 왔으니 세상을 버려라. 그리고 공부를 해라. 사명자니라. 그 얘기를 하면서 시작을 하는데 순수히 따라오는 양이 아니라 머리를 뒤로받아면서 오는 염소와 같으니 세월이 걸릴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있습니까? 나중 들어온 사람이 은사능력 임하고 말씀과 지혜가 임하고 당회장님이 그를 더 사랑하는 것 같으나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이 종은 사랑하는 거고, 하나님께서 나무라기 때문에 이 종의 입술 통해서 나무라는 것이며, 하나님이 슬퍼하기 때문에 이 종을 통해서 슬퍼하고 있는 거예요. 아십니까? 여러분, 은사능력 줄 때 방언 하나 못하고 기도 하나 못할 때에 이 종의 말을 들어서 생각을 맡기고 입술을 맡기고, 여러분이 육체를 맡겼기에 방언도 하고 육체를 맡겼기에 병든 몸도 고쳤고, 사업의 전 일체를 맡겼기에 부도난 것도 막아주고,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보고했기에 잘못된 길을 걸어가지 말라고 지적해 주었고, 그 길을 가지 않았을 때 여러분들은 확실한 답을 통해서 여러분의 평안함을 얻었어요. 나이가 먹고 나도 은사 받았어, 나도 능력 받았어, 내가 알아서 하지, 하나님도 내게 응답하지 목사님에게는 응답하겠냐? 라고 교만이 앞을 가리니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이길 자 어디 있겠느냐. 베드로전서 5장 말씀을 잘 보십시오. 교만한 자에게는 하나님은 대적을 하신다고 했어요. 그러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있습니까? 먼저 된 자가 나중된 이유가 주인을 원망하기 때문에, 즉 하나님을 원망하기 때문에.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나는 10년을 충성했거늘 나에겐 돌아오는 것은 저 사람하고 똑같이 돌아오니 이게 웬 말입니까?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십니까? 왜 놀고 있느냐? 놀고 있는 사람을 전부 선택했어요. 주님이 선택해주지 않았으면요, 일찍 온 사람도 아직도 놀고 있는 거예요. 10년 전에 불러주지 않았고 15년 전에 불러주지 않았으면요, 벌써 교통사고 나서 죽었을 수도 있고요, 신용불량자 걸려갖고 자살할 수도 있다고. 그래요, 안 그래요? 그 불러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 신용불량자로 불러줬어. 자살하는 사람 불러줬어. 불치병 불러줬어. 부도난 사람 불러줬어. 머리에 돌대가리를 불러줬어. 그 얼마나 감사해. 그것만 감사해도 원망이 안 나오겠거늘 어떻게 원망을 그렇게 했어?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라고 했어요. 한국의 속언입니다. 격언이에요. 아십니까? 여러분 불러줘서 그만큼 선한 말하고 다니지요. 용서하고 다니지요.
생명수의 은사 능력 많이 받았으니까 그래도 오랜 세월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묶고 식당계 3년이면 라면을 끓이고 생명수계 3년이면 말씀이 줄줄 나온다고. 응? 꼴 같지 않게 만바바지 입고 돌아다니는 처자들도 꼴에 전도하면 말씀이 줄줄 나가요 또. 응? 꼴에 막 하나님은 살아계셔. 그러면 안 돼. 이래가면서 또 막 나가요. 또 자기는 되게 못하면서 나쁜 짓을 했으면 아니야, 회개해야 돼. 회개 아니면 큰일 나. 아주 말은 좀 하나님 말만 하잖아요. 생명수계 3년만 되면요 다 도통해서 당회장 목사님이 다 돼 있어. 말씀만 잘 전해. 아이고 남을 나무라긴 더럽게 또 나무래요. 응? 그러는 게 아니라는 둥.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도태하게 한다는 둥. 이래가면서 또 나무라긴 또 왜 이렇게 많이 나무래. 이러니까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거요. 지금 들어온 자가 더 크게 될 수도 있다는 거요. 응? 그러니까 직분을 갖고 믿음을 재지 마십시오. 30년 전에 믿었어도 지금 하나님 모르는 백성보다 믿음이 더 적을 수가 있어. 먼저 된 믿음이 아주 하락세를 보이고 지금 들어온 믿음이 더 상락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기독교인은 주식과 같은 거예요. 미리 투자했다고 그 돈이 남는 사람이 있겠어요? 다 없어진 사람도 많겠죠? 주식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아니 돼요. 믿습니까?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세상을 등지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달려야 돼요. 뭐 여기 생명수교에서 이제 들어온 지 한 달밖에 안 돼. 이제 들어온 지 이제 1년 아는 척하고 깝죽거리고 있어. 이것이 이렇게 하면요 하나님 앞에 얻어맞아요. 아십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왜 예정된 몽둥이가 들고 있다 그랬어? 아주 더 얻어맞습니다. 나이가 먹은 사람이 어린아이 제대로 못 지켰으면요 두드려 맞는 건요 형하고 누나밖에 없어요. 아십니까? 여기 먼저 된 사람들이 나중 들어온 사람 시험 들게 만들면요 오지게 쳐맞아. 아십니까? 먼저 된 자가 나중되지 않도록 노력을 하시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주인을 원망하거나 한 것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이종을 원망하지 마시고 원천우인격이 되지 마십시오. 원천우인이라는 건 사람을 탓하고 하늘을 탓한다. 지성이면 감천이 되십시오. 정성을 다하는 신앙생활하면 하늘이 감동을 받고 일념통천이 되십시오. 내 생각이 하늘에 다다르면 하나님의 생각과 통하더라 라는 말씀이에요. 믿습니까? 그런 믿음 생활을 하셔야 돼요. 내가 이제 믿었는데 뭘 하나님을 알리요? 저는 하나님 믿은 지 2달 만에 말씀의 은사가 임했고 내 믿음을 드렸더니 동생 사랑하는 마음이 사랑이었고 동생이 굶는데 내가 어떻게 밥을 먹었어요? 큰일 나 언니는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굶으면 죽어. 아니 동생이 굶는데 내가 먹겠니? 그게 결국은 사랑의 은사로 변했고요. 내 동생은 절대 죽지 않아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래서 결국은 살렸기 때문에 믿음의 은사고요. 성경 말씀 무조건 일독해라. 보름 만에 화장실 갈 때는 앉아나 두루노나 그냥 말씀만 줄줄 읽었어요. 그 순종했기 때문에 말씀의 은사가 임했고요.
이종은 2달 만에 임했는데 30년 40년 된 사람을 내가 어찌 따라가리요 그러면서 영적 사모라고 욕심을 냈습니다. 그때 2달 만에 말씀 은사 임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원고 준비가 있어도 몇 시간을 설교하기 힘든다는데 이종은 50시간을 5일 동안 집회 가서 설교를 했습니다. 원고 없이 설교를 하잖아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은사 능력 줬으니까 하는 거 아니냐 그 말이에요. 전혀 남을 원망치 않고 하나님을 원망치 않고 나는 언제 주실 거예요? 우리 가정은 언제요? 나는 얼마나 말씀 은사를 똑똑하게 해줄 건가요? 기다려도 안 되네요? 이건 자기가 아유 나는 싸가지가 틀려먹었어. 시험 한 번만 들었다면 나 같은 것이 무슨 전도사, 나 같은 목사, 아유 너 같은 놈이 그냥 거울을 봐가면서 너 같은 놈이 무슨 주의 종하고 너 같은 놈이 목사하냐, 거울을 봐가면서 지가 질책을 해. 응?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속상하겠어. 네 것은 네 것이 아니로다. 내가 피값으로 산 것이로다. 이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오늘은 하나님 내가 믿음이 저조했지만 내일은 괜찮을 줄 믿습니다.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유, 나 같은 건 살지도 말아야 돼. 인간아, 가서 뒤져라 뒤져라 이가면서 아주 완전 자문자답해. 자화자칭 좀 하십시오. 오늘 앉아 있었는 것이 참으로 기특하도다. 감당하는 시험만 준다 그랬는데 오늘도 또 지적받았어. 아니 오늘 경책받고 안 나가고 앉아있으면 그거 조금 기특한 거 아니야? 그래요 안 그래요? 경책받고 튀어나가는 사람도 있는데 안 튀어나갔으면 그 기특하잖아. 야단 안 맞는 사람 비교라면 못 오르려면 쳐다보고 있는 거야. 자기보다 바로 위를 쳐다봐야 되는데 각국 나라 language 나오는 사람 쳐다보면서 나는 저 사람 언제 닮을까? 캐나다 선교사가 자기 위를 좀 쳐다봐야지. 와, K 목사님, K 전도사, 이야, 사흘 안에 성전지니까 오늘부터라도 열심히 기도하시오. 며칠 동안. 그렇게 어젯밤에 지적을 받고 그러고 앉아있어. 참 생명수의 여자는 정말 늦게 받아. 남자들은 청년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애교가 많은지 몰라. 이러면 여자들은 빳빳해하고 그냥 전보산대들 같아갖고, 이야, 은사능력도 그렇게 늦게 임할 수가 없어. 여자 그 때문일까? 아니요, 난 여자인데 2달 만에 받았다. 저 교만하지 말고 좀 겸손해라. 어찌 그렇게 남들만 가르치려고 들어가지고 저 인간은 나보다 늦게 들어왔는데 이러더냐 그 말이야. 그러지 않아야 되겠죠? 믿습니까? 믿습니까? 원망하는 믿음이 있어서는 안 돼. 믿습니까? 먼저 된 자가 나중되니 여러분들은 원망하지 마시고 오직 그 자리에 여러분의 그릇 가지고 감사 감사하십시오. 은그릇, 금그릇, 동그릇, 나무그릇 각자가 쓰임받을 그릇들이 있습니다. 접시가 됐든 밥그릇이 됐든 동치미 그릇이 됐든 다 쓰일 바가 있어요. 믿습니까?
감사하면서 달려갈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먼저 된 자가 나중되지 아니하고 앞으로 계속 잘 달려가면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얼마나 존경하고 달려오겠습니까? 그렇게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먼저 나중되는 이유는 주인을 판단하기 때문이다. 원망을 하다 보면 당연히 판단을 하게 돼 있죠. 오늘 주인이 원망하여 가라된 것은 마음으로 죄진 거예요. 11절은. 아니 어떡해요? 나는 제일 일찍 들어왔는데 난 더 줄 줄 알았는데 왜 나중 들어온 사람은 똑같이 줬지? 이렇게 먼저 생각으로 범죄합니다. 그럼 마음으로 범죄해요. 13절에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그러면 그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면 많은 사람이 수군거렸다는 얘기죠. 왜 그랬어요? 온 사람이 있잖아요. 이른 새벽에 3시, 9시, 6시 다 왔죠? 11시까지 다 달려왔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여기 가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내가 나와 한 데나리온씩 약속하지 아니하느냐. 내 것을 가지고 나중 온 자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다. 내 맘대로 하는데 너 왜 판단해? 일찍 들어왔든 나중 들어왔든 내가 주는데 왜 판단하느냐 라고 지금 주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이 나중된 자 먼저 되고 먼저는 나중되리라 라는 말씀을 오늘 포도원의 비유와 함께 말하고 있습니다. 있습니까? 하나님 약속한 것은 딱 한 데나리온인 것처럼 딱 한 가지만 생각하십시오. 자살하고 싶었어요. 자살 안 하게 했잖아요. 다 들어줬잖아요. 신용분쟁을 살면서 가정이 파괴될 뻔했어요. 가정 행복 깨지지 않았잖아요. 딱 한 가지만 생각하면 되는데 왜 욕심이 이렇게 많은가? 자, 불치병으로 왔어요. 병 고쳐줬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욕심이 많을까요? 병 고쳐준 거 한 가지만 생각한다면 되는데 돈도 많아야 되고 집도 있어야 되고 옷도 많아야 되고 은사능력도 받아야 되고 설교도 잘해야 되고 기도도 잘해야 되고 이런 욕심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무라는 겁니다. 말을 못해서 어눌했어요. 내성적인 사람이 우울이가 많았어요. 우울이 고쳤으면 감사해야 되잖아요. 왜 욕심이 많나요? 남 앞에 말 못했던 사람들이 말을 잘하게 됐어요. 됐잖아요. 생각이 없던 사람이 치매 걸렸던 사람이 치매가 났으면 됐잖아요. 욕심이 왜 많냐고요. 한 데나리온씩 준다는 그 의미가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너를 고쳐주마. 누구든지 그 한 가지 믿음 가지고 겸손이 됐든 사랑이 됐든 믿음이 됐든 기도가 됐든, 기도에는 이런 이유가 나가지 않으니 기도 갖고도 구원과 천국과 영생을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한 가지라도 100점을 맞으라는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라도 충분히 시험에 들 때 믿음이 있으면 안 흔들립니다. 기도하고도 전부 연결고리 됐고 믿음하고도 사랑하고 다 연결고리 돼 있습니다. 믿습니까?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로마서 13장 10절은 말합니다. 로마서 10장의 10절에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르는데 구원에 이른 백성에게는 말씀으로 들어가기까지 간증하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듣고 난 뒤에 말씀이 오게 되느니라. 그것이 로마서 10장의 17절 말씀에 나오고 있죠. 다 연결고리 된 거예요. 믿음을 가진 사람은 기도로, 사랑으로, 말씀으로, 기도가 우선인 사람은 믿음과 사랑과 말씀으로 다 갖춰지게 됩니다. 집을 마련하면 장롱부터 시작하여 안에 있는 기구들을 돈 있는 사람이 만드는 것이지, 자식이 방을 얻었다고 자식이 만드는 거 아니잖아요. 부모가 다 만들어주고 부모가 또다시 좋은 것이 뭔지 먼저 되었기 때문에 골라주지요. 모든 가전제품까지 부모가 먼저 써봤기에 좋고 나쁜 걸 이야기해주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스승되면서 영적인 부모라고 여겨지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만났습니다. 첫 번에는 영적 부모처럼 여기다가 나중에 영적 스승처럼 여기다가 이젠 친구처럼 여기다가 이제는 동생처럼 여기는 여러분의 영적인 교만한 믿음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아십니까? 그것들을 좀 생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것이 있다 할지라도 판단하는 일이 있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누구를 사랑하든 누구를 경책하든 절대 판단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인을 판단하기 때문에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것이다. 있습니까? 오늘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이유에 대해서 첫째, 주인을 원망하기 때문이며 두 번째는 주인을 판단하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생명수교회 주의전과 성도 여러분들은 원망하지 마시고 판단하지 않으셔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싹들을 똑같이 골고루 가지시고 구원받고 천국 가고 영생의 길까지 들어가는 귀한 모든 분들이 되어지시길 주님 부탁을 드리고 축원을 드립니다.